얘들아.
네.
자, 그러면 한번 율동 해볼까요?
네.
오늘 새로운 장면이에요.
네.
자, 노래부터 율동부터 배울 거예요.
네.
나는 너를 엄청 사랑한단다. 오직 난 너를 항상 기대한단다. 오직 하나님 무척 기대한단다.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생활 이렇게 할까요?
네. 불러주세요.
어떻게 하는지 해볼까요?
네.
자, 해볼게요.
네.
근데 다 왔대.
네.
여기. 시작. 나는 무조건 너를 사랑한단다.
노래가 다른데요, 아까랑?
그렇게 하는 거야.
아, 그래요?
나는 원래 사랑한단다 동생아. 우리의 능력을 주신 나의 몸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랑 우리의 찾으신 우리의 한 사랑 내가 되고 싶어요.
여기 보고 해주세요.
무조건 내가 주신 모든 것을 온전히 살아가는
사모님이 그렇게 하세요?
우리의 능력을 우리의 마음.